일본의 아베 총리가 바로 어제죠. 지난 8월 28일 총리직을 내려놓겠다고 선언했는데요. 건강 악화설로 그동안 꾸준히 퇴임 구설에 올랐지만 결국 자신의 지병을 이기지 못하고 권력의 자리에서 스스로 물러나게 됐습니다. 아베는 2799일 동안 장기 집권하며 사토 에이사쿠보다 단 하루 차이로 일본 역대 최장수 총리가 됐는데요. 유노왓 지금 꼭 필요한 상식. 오늘은 혐한 감정을 일으킨 아베 신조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아베는 총리 중 유일하게 A급 전범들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해 도발하기도 했는데요. 중국과 미국, 영국, 호주, 네덜란드의 포로를 지목해 사과하면서도 한국에 대해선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2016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사죄 편지를 보낼 의향이 있느냐는 질문에 털끝만큼도 생각하지 않는다고 답해 우리 국민의 분노를 산 바 있죠. 게다가 우리 대법원의 일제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대해선 국제법 위반이라며 전에 없던 무역보복으로 대응했습니다. 이처럼 아베는 그동안 시도 때도 없이 일명 한국 때리기를 강행하며 혐한 감정을 자신의 정치 세력을 키우는데 노골적으로 이용해왔습니다. 자신이 주최한 오사카 G20 정상회의에서도 한국을 제외할 뿐만 아니라 한국 인사와 면담할 때 자신보다 낮은 소파에 앉히기도 했습니다. 한 나라를 대표하는 총리라는 사람의 정치적 수준이 딱 이 낮은 소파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베는 왜 이렇게 끊임없이 혐한 감정을 부추겼던 걸까요? 자, 지금부터 한 발짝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베 신조는 1954년생으로 사실 집안 자체가 무척 화려한 정계 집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외할아버지는 자민당 체제를 확립한 기시 노부스케, 할아버지인 아베간도 중의원을 지냈고 아버지인 아베 신타로는 외무장관을 지내다가 유력한 총리 후보로 거론된 인물입니다. 특히 주목할 인물은 아베의 외고조부인 오오시마 요시마사인데요. 청일전쟁 이전 고종과 당시 왕세자 이척이 있던 경복궁을 불법으로 기습한 일본 육군 대장 출신입니다. 아베는 그나마 반평화주의였던 친가 쪽보다는 극우익 세력이던 외가 쪽으로 좀 더 외탁했다 볼 수 있는데요. 아베는 학생 시절부터 자신을 기시 노부스케의 손주라고 칭하고 다녔으며 가장 존경하는 사람도 정한론을 주장한 요시다 쇼인으로 꼽았습니다. 여기서 아베의 정치적 성향을 알 수 있는 DNA 시초가 드러납니다. 1870년대 일본 정계에서 일본이 세계에 뒤지지 않기 위해서 조선을 정복하자는 정한론을 내세우게 되는데 이를 창시한 인물이 바로 요시다 쇼인입니다. 일본 조슈번이라는 작은 동네에서 요시다 쇼인은 일본이 대국으로 성장하기 위해선 한반도를 침탈해야 한다는 사상을 끊임없이 교육했으며 여기서 탄생한 인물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토 히로부미, 미우라 고로, 야마가타 아리토모, 가츠라 타로, 오오시마 요시마사입니다. 그중 가장 에이스가 바로 우리 안중근 의사가 총을 겨누었던 이토 히로부미였던 거죠. 아베의 외고조부인 오오시마 요시마사 역시 요주의 인물이었는데요.
1894년 경복궁을 점령하고 청일전쟁의 도화선이 됐던 인물이었으며 이토 히로부미와 한국 침탈의 주역으로 꼽힙니다. 사실 아베 집안을 따져보면 아베의 친부인 아베 신타로, 외조부 기시 노부스케, 작은 외조부 사토 에이사쿠, 외고조부 오오시마 요시마사까지 모두 이 조슈번 출신인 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아베의 끊임없는 혐한 정치, 알고 보면 집안 내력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